안녕하세요, 두돌지입니다. 오늘은 티바트의 귀여움 0tier 불꽃기사 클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평타입니다. 총 3번 공격을 하는데 그 중에서 세 번째는 경직을 일으키면서 적을 넉백시킵니다. 다음은 강공격입니다. 폭발 판정이다 보니 대형 몬스터들 중 일부는 넉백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낙하 공격은 원소 스킬과 함께 조합하면 나름의 콤보를 구성할 수 있지만 실전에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원소 스킬입니다. 최대 2회 전방에 폭탄을 던져서 피해를 가하고 폭탄이 부비트랩으로 바뀌는데 일부 바람 캐릭터의 스킬로 부비트랩이 모아져서 강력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20렙 돌파 특성을 열게 되면 클레의 평타와 원소 스킬이 50% 확률로 강공격 강화 기회를 줘서 스태미나가 소모되지 않는데, 이 효과로 인해서 클레의 딜링 콤보는 평타 강공 점프, 평타 강공 점프 보통 이렇게 반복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궁극기입니다. 10초간 지속되며 야랑과 비슷하게 협동 공격을 하지만 다른 파티원으로 교체하면 사라지기 때문에 서브딜러 측면의 활용 가능성이 줄어들어서 아쉽긴 하지만 특성 8레벨 이상 기준으로 클레가 적절히 딜타임을 가진다면 최소 개수 1000% 이상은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강력한 편입니다. 60렙 돌파 특성은 클레의 강공격이 적에게 명중할 때 파티원 모두의 원충을 약간 보조해줍니다. 그리고 클레의 고유 특성은 몬드 지역 특산물 위치를 알려줘서 육성 재료를 파밍하기에 매우 좋은 특성입니다. 다음은 운명의 자리입니다. 1돌은 평타나 원소 스킬 피해를 가할 때 일정 확률로 궁극기보다 좀 더 강한 지속딜이 추가됩니다. 2돌은 원소 스킬의 부비트랩을 적에게 맞추면 방어력 감소 효과를 주는데 원신에서 몇 안되는 효과이다 보니 파티 시너지 측면에서 매우 가성비 좋은 돌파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클레가 예정캐이면서 과금의 여유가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2돌까지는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3돌은 원소 스킬 레벨, 5돌은 원소 폭발 레벨을 올려주고요. 4돌은 클레가 궁극기를 쓰고 다른 캐릭터로 교체하면 상당한 개수의 불원소 범위 피해를 줘서 한방딜 측면에서도 활용하기 좋고 전체적인 딜량을 상당히 늘려줍니다. 6돌은 궁극기 사용 즉시 불원소 피해 보너스 10%는 클레를 포함한 모든 캐릭터에게 제공해주며 궁극기 지속시간 동안 클레를 제외한 파티 캐릭터의 원충을 보조해줍니다. 다음은 추천 무기입니다. 먼저 무기를 보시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클레의 핵심 스탯 수치입니다. 이 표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목표 수치를 정해서 성유물과 무기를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5성 무기 중에서 치명타 옵션 무기로 좋은 것은 카구라의 진희와 화풍 원서가 있습니다. 카구라에 대해서는 특히 이야기가 많은데 클레가 원소 스킬을 시전하는 순간에 궁극기를 바로 사용하고 원소 스킬을 두 번 사용하면 3번 사용 판정을 받기 때문에 클레가 풀 스택을 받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무기 픽업에 있는 사풍 원서의 경우 궁극기를 쓰고 메인딜을 해야 하는 측면이 강한 클레에게 상당히 좋은 무기이고 치확을 챙겨주기 때문에 성유물 세팅 난이도가 편해집니다. 공격력 옵션 무기의 경우 속세의 자물쇠와 천공의 두루마리가 있는데 클레가 안정적으로 딜을 하기 위해 종려나 디오나 같은 쉴드 캐릭이 강제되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파티 쉴드 캐릭 기준으로 속세의 자물쇠도 상당히 좋은 무기이며 천공의 두루마리는 상시 원소 피해 보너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옆에 5성 무기들이 없다면 무난하게 쓰기 좋습니다. 사성 무기 중에서 치명타 옵션 무기는 1월의 정수와 음유시인이 있습니다. 1월의 정수는 치명타 확률을 챙겨주기 때문에 성유물 세팅 난이도가 편해져서 무난하게 쓰기 좋지만 무기 부옵션 효과에 강공격 옵션이 없기 때문에 종결 스펙으로 갈수록 다른 무기들에 비해 밀리는 무기입니다. 음유시인의 경우 치명타 피해를 챙겨주고 무기 부옵션 효과에서 스탯을 상당히 많이 챙겨주지만 랜덤 옵션이다 보니 원소 반응을 활용하는 조합에서 쓰기 좋습니다. 작년 금사과 제도에서 클레 전용 배포 무기로 나왔던 도도코 이야기집은 공격력 옵션 무기라서 성유물 세팅 난이도는 높지만 부옵션 효과가 클레와 잘 어울리기 때문에 앞에 치명타 무기들이 1재련이라면 도도코 이야기집을 좀 더 편하고 강하게 쓰기 좋습니다. 다음은 추천 성유물입니다. 클레가 부옵션으로 챙겨가기 좋은 것은 치확치피 공포 원충이며 성배 같은 경우 공격력 또는 원소 피해 중에 선택할 수 있지만 법구 캐릭은 모든 공격이 속성 피해이기 때문에 가급적 원소 피해 성배를 추천드립니다. 딜 고점을 높게 보고 싶으시다면 마녀 4셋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앞에 설명드린 카구라 무기 스택 방식과 마찬가지로 마녀 4세트의 3중첩 효과도 스킬 캔 궁극기 스킬 2회 콤보를 통해서 풀 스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녀 4세트의 파밍 난이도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재화 전략 측면에서 종결 옵션의 공격력 2세트 성유물을 섞어 쓰시다가 여유 되실 때 마녀 4세트로 바꿔가셔도 좋습니다. 그 외에 4세트씩 쓰기 좋은 성유물은 현인, 악단, 심해가 있습니다. 성유물을 파밍하다 보면 마녀는 안 나오는데 현인 4세트가 종결이 맞춰질 경우가 있습니다. 원소 반응 없이 불원소 깡딜을 높이는 파티 구성에서 현인 4세트를 쓰기 좋습니다. 클레의 강공격의 비중을 많이 두신다면 악단 4세트나 심해 4세트를 추천드립니다. 뉴비분들은 전쟁광 2세트와 공격력 2세트 성유물을 섞어 쓰시면 무난하게 좋습니다. 다음은 추천 파티 조합입니다. 순수하게 불 데미지만 보고 싶다면 구성하기 좋은 파티입니다. 벤티는 종려랑 어울리고 향릉이나 토마 데려갈 거면 카즈하나 설탕 쪽 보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증폭 조합입니다. 클레가 음유시인이나 만국 단조 무기를 쓸 경우에 원소 mastery 옵션을 유효하게 쓸 수 있고 마녀 4세트 효과와 악단 2세트 효과도 버리지 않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딜링을 거의 제자리에서 많이 하기 때문에 안정성 측면에서 행추를 좀 더 추천드리고 컨트롤에 자신 있다면 야란도 좋습니다. 만약 자신이 클레에게 무기와 성유물을 껴줬을 때 원소 mastery가 너무 많이 챙겨지신 분들은 힐러 자리에 시노부를 넣어서 원소 반응을 최대한 많이 챙겨가는 조합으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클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카즈하와 픽업이 겹쳐서 클레가 크게 주목받지 못해서 아쉬운 상황이지만 귀여운 만큼은 0tier이기 때문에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픽업 때 클레를 정말 걸러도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상단 링크를 통해 관련 추천 영상을 한 개 올려드릴 테니 참고해보시고 기타 궁금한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